네, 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웅입니다. 저는 지금 볼보 에스 육십과 브이 육십 크로스컨트리 시승을 위해서 속초까지 왔는데요. 제 지금 눈앞에 보이는 차량들이 볼보의 그 핵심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육십 클러스터 모델들입니다. 에스 육십, 그다음에 브이 육십 크로스컨트리, 그다음에 엑스씨 육십까지 이 세 대의 차량이 앞에 좀 전시되어 있는 것을 좀 보고 있는데요. 확실히 볼보는 이 디자인에 좀 일관성이 있는 브랜드잖아요. 뭐 에스유브이든지 세단이든지 약간 한눈에 보는 순간 볼보임을 좀 알 수 있게 하는 이런 디자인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자리에 모아놓으니까 정말 예쁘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마 다른 브랜드의 뭐 국산 브랜드의 차량이라면 이렇게 모아놨을 때 디자인 일관성을 찾기가 뭐 라디에이터 그릴 정도만 이렇게 찾을 수가 있을 텐데, 이렇게 한눈에 모여 있을 때 정말 멋진 이 구성을 보여주는 게 볼보의 차량들의 라인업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에스 육십, 브이 육십 크로스컨트리 이 두 가지 모델을 좀 시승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사실 그 차량의 디자인 변화가 뭐 크진 않기 때문에, 그리고 좀 상품성 변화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 차량들이기 때문에 아마 오늘 시승도 그런 점을 좀 설명을 하면서 좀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에스 육십이나 브이 육십 모두 차량의 디자인에 있어서 큰 변화는 없습니다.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변화된 점이라면은 지금 이 라디에이터 그릴 안쪽에 있는 볼보 로고가 조금 도톰하게 올라와 있죠. 이 부분에 이제 라이다와 관련된 센서들이 이제 위치해 있습니다. 기존에는 라이다 센서들이 이 유리창 앞쪽에 있는 지금 요 보이는 요 부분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이 부분이 두꺼운 형태로 좀 구성이 되어 있었죠. 하지만 조금 더 이제 노면을 읽는 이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라디에이터 그릴 앞쪽으로 센서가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라이다 관련 센서들이 이렇게 차량의 앞쪽에 위치하는 게 아무래도 뭐 눈이 오는 상황이라든지 하는 경우에 이 앞쪽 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눈이 좀 쌓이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뭐 단단하게 이제 얼음처럼 굳어지는 경우도 있을 텐데, 하지만 라디에이터 그릴은 그것에 비하면, 저 앞쪽 유리창에 비하면 조금은 뭐 눈이 이렇게 쌓이는 위험은 좀 어, 적을 것 같고요. 또 만약에 지금처럼 이제 비가 오거나 이렇게 얼음이 얼어 있는 상황에서도 이 안쪽에 열선이 다 장착이 돼 있기 때문에 뭐 센서 작동에는 크게 뭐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뭐 동일하고요. 어, 휠 디자인이 좀 바뀌었습니다. 십구 인치 휠 디자인이 기존에 판매되던 에스 육십 모델과는 좀 변경이 됐고요. 차량의 주변에 뭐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기존 모델과 동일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에스 육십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경쟁 모델들보다 조금 더 전고가 낮고 이 폭이 넓은 형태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상당히 차량의 프로포션, 전체적인 프로포션 자체가 굉장히 스포티하고 sleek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보고 있으면은 굉장히 앞으로 좀 튀어나갈 듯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차량의 세부적인 디테일을 보면은 조금은 좀 차분하고 수수한 이미지, 이런 것들이 이제 볼보 자동차들의 특징이 되는 것 같고요. 자, 옆쪽에 있는 브이 육십 크로스컨트리 한번 보겠습니다. 브이 육십 크로스컨트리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지상고가 높은 세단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왜건 스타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여러 가지 상황에서 좀 활용할 수 있는 전천후 차량 뭐 이런 정도로 좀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옆에 엑스씨 육십 있는데요. 뭐 지상고가 거의 같습니다. 거의 비슷한 지상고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험로에서 주행이 유리한 부분이 있는데, 일반적인 에스 육십 같은 경우에는, 세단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좀 어렵겠죠. 하지만 브이 육십 같은 경우에는 뭐 오프로드 상황이라든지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주행이 원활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성격을 드러내는 부분이 이렇게 휠 주변으로 플라스틱 패널이, 지금 보시는 플라스틱 패널들이 이렇게 덧대어져 있는 부분, 이런 점들이 특징이 되겠고요. 또 이렇게 발이 닿는 부분, 이 하단부에도 플라스틱 패널들이 덧대어지면서 에스유브이다운 특징 외관을 좀 보여주고 있죠. 역시나 앞쪽에 라디에이터 그릴의 ADAS 센서 같은 경우에도 어, 볼록 튀어나온 형태로 좀 변경이 됐습니다. 이쪽에도 라이다 센서가 위치하게 되고요. 그리고 브이육십의 휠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에스 육십의 휠 디자인을 보고 계십니다. 자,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 같은 경우에 두 가지 trim으로 국내 시장에 최근에 출시가 됐죠. 상위 trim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추가 옵션들이 더해져 있는 trim이고요. 두 가지 trim으로 구성되는 반면에 볼보 에스 육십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단일 trim으로 이제 출시가 됐습니다. 가장 상위 trim만 출시가 됐는데요. 기존에는 모멘텀, 인스피레이션 같은 두 가지 trim으로 구성이 됐었지만 좀 트, trim의 단일화가 좀 이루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좀 trim 조정이 있었던 부분은요, 기존에도 뭐 볼보 차량들 같은 경우에 연식 변경을 통해서 뭐 옵션이 많이 뭐 추가되거나 기본적으로 차량이 출시될 때도 이렇게 옵션 변화가 크진 않았죠. 최대한 많은 옵션을 갖춰놓고 판매를 시작하자라는 것이 볼보의 그 판매 방향성이었는데요. 최근에는 뭐 부품 공급 문제도 있고 이런 것들 때문에 여러 자동차 회사들이 좀 고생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좀 트리, trim을 좀 단일화하면서 옵션 사양을 굳이 줄이지 않더라도 이제 국내 시장에 조금 더 판매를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구성으로 좀 바꾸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변화는 이제 모든 차량들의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와 뭐 에스 육십에도 모두 T맵이 이제 장착이 된다는 부분인데요. 그런 점들은 이제 시승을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볼보 에스 육십의 주행 성능 알아볼 텐데요. 일단 뭐 차량의 powertrain이라든지 뭐 성능 부분에서는 전혀 바뀐 게 없습니다. 기존 모델과 동일하고요. 하지만 이제 지금 T맵 오토라든지 뭐 플로 서비스라든지 다양한 이제 국내에서 localizing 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됐다는 부분, 이 부분을 한번 주행을 하면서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아, 롯데 리조트 속초로 안내해줘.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이 번.
롯데리조트 속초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동해대로 청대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네, 뭐 목적지 입력이야 뭐 이런 부분이 이제 상당히 좀 많이 익숙해진 부분이 있죠. 하지만 여러 가지 서비스를 이제 음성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제 목적지까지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뭐 일전에도 시승기를 통해서 소개해드리기도 했지만 볼보 에스 육십 B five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 마력의 엔진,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됩니다. 사실 이 엔진 같은 경우에는 이 주행할 때 이 사운드가 굉장히 좀 매력적입니다. 속도를 높여서 주행하면은 가속음 자체가 굉장히 좀 낮은 중저음이 쭉 이렇게 뻗어나가듯이 깔려있는 이 음색이 굉장히 좀 매력적인데요. 아, 그 전에 미션을 하나 좀 수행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 볼보 코리아 측에서 좀 미션을 하나 준비해 줬는데요. 음성으로 이제 문자를 보내는 겁니다. 아리야, 볼보에게 도착 예정 시간 보내줘.
볼보에게 도착 예정 시간을 보낼게요.
네, 지금 문자로 이제 볼보 쪽에 있는 담당자분에게 어, 도착 예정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금 티맵이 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에
이 티맵에 적용된 맵 데이터를 가지고 이러한 정보를 또 내 연락처에 저장되어 있는 사람에게 문자로 또 보낼 수도 있는 거죠. 사실 이러한 기능들이 정말 티맵하고의 연동이 없었다면은 좀 실행할 수가 없었겠죠. 볼보 같은 경우에는, 볼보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요, 거의 뭐 삼백억 원을 투자를 해서 에스케이 티맵을 차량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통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이 덕분에 뭐 음성 명령을 통해서 차량의 뭐 기본적인 맵, 내비게이션 기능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차량의 여러 가지 기능들을 좀 수행할 수 있는 음성 명령까지도 수행할 수 있게 된 거죠. 사실 이렇게 localizing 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볼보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 두 곳밖에 없습니다. 두 나라밖에 없습니다. 중국과 한국인데요. 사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그 중국의 현지 맵을 사용해야 됩니다. 알리바바의 그 맵을 사용해서 중국에서는 서비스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 정부의 통제가 심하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유럽 시장에서 이 볼보 차량 전 세계 시장에 판매되고 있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유럽의 히어 맵이 좀 디지털 맵이 좀 사용되고 있는데, 중국에서는 이 히어 맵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히어맵 자체가 구글맵 기반의 좀 서비스다 보니까 당연히 중국에서는 뭐 사용할 수가 없었고요. 중국 맵도 이제 중국과 이제 한국에서만 localizing된 맵이 사용되고 있긴 하지만 중국의 그 얘기를 들어보면, 영상 같은 거 보면요, 사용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뭐 음성 명령 같은 것도 지원하긴 하지만 여러 가지로 좀 사용에 제약이 많은 것 같아요. 그에 반해 티맵 같은 경우는 이제 소비자의 필요에 의해서 태어난 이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죠.
사실 그렇다 보니까 사용하기가 굉장히 좀 편리한 부분도 있고요. 음, 사실 소-, 뭐 솔직히 얘기하자면 뭐 애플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같은 것을 연동해서 사용한다면 사실 뭐 크게 이렇게 스마트폰의 기능들을 활용하는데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좀 더 먼 미래를 바라본다면 이 차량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기능들은 점점 더 이제 스마트폰의 다양한 기능들을 이제 통합하게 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독자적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은 특히나 중요하겠죠. 뭐 한국의 국산 제조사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수월하겠지만 수입 제조사들한테는 사실 만만치가 않습니다. 지금 이 볼보가 에스케이와 손을 잡고 삼백억 가까이 투자했다는 것도 이 개발 비용이 만만치 않음을 좀 보여주는 일부 사례가 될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제 회사들이 이렇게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비 오는 날이라서 그런지 안에 습기가 많이 차네요. 아리야, 유리창에 습기 제거해줘.
해당 차량에서는 지원하지 않는 기능입니다.
아, 요거까진 지원을 안 하네요. 그냥 에어컨 송풍 기능을 켜야 되겠습니다. 아리야, 에어컨 켜줘.
자동차 에어컨을 켤게요.
아리야, 히터 온도 이십사 도로 맞춰줘.
자동차 히터 온도를 이십사 도로 설정할게요.
다시 좀 인포테인먼트 얘기를 하자면요, 뭐 볼보뿐만 아니라 볼보 코리아뿐만 아니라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도 내년부터는 아마 독자적으로 이제 개발한 통신사와 국내 통신사와 손을 합쳐서 개발한 이 내비게이션, T맵 오토 같은 내비게이션 기능이 탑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사실 비엠더블유야 국내 시장에서 워낙 큰 볼륨을 차지하고 있는 수입 브랜드이기 때문에 조금 늦은 감이 있어요, 오히려. 하지만 이게 볼보같이 이렇게 국내 시장의 볼륨이 엄청나게 크지 않더라도 이렇게 초반에 막대한 투자를 해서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개발한 건 볼보가 그만큼 이제 국내 시장에 얼마만큼 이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실제 볼보 에스 육십 출시, 이번에 새로 출시된 이 에스 육십 출시 행사에서도 아시아 대표 임원이 지금 방문을 해서 좀 한국 시장의 중요성을 설파하기도 했는데요. 볼, 사실 부품난, 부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제 부품 공급난이 심해지고 있던 이 년 전에도 거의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이제 성장세를 보여왔습니다. 뭐 십칠 퍼센트, 십구 퍼센트의 성장세를 보여왔고, 볼보 코리아가 국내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성장을 하게 된 것은 이천십육 년도였죠. 그때만 해도 뭐 일 년의 성장세가 뭐 사십오 퍼센트 가까이 될 정도로 정말 폭발적인 성장세를 이뤘고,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대의 성장세를 꾸준히 기록을 해왔습니다. 참 대단한 회사인 것 같아요. 뭐 글로벌 시장에서의 볼륨 자체가 뭐 비엠더블유나 벤츠와 비교할 때 한 삼분의 일 정도 수준입니다. 그만큼 조금 niche market 시장으로 하고 있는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국내 시장에서 어, 판매량이 꾸준히 증가한 것뿐만 아니라 소비자들의 볼보에 대한 인식도 꾸준히 증가한, 증가한 것에는요, 그동안 꾸준하게 이 소비자들을 위해 뭐 어, 브랜드 이미지를 계속 좀 더 높이는 이런 여러 가지 이벤트들을 꾸준히 개최해 왔고, 거기다가 최근에 마케팅 인사이트에서 발표한 이 소비자 만족도, 또 에이에스 부분의 만족도에 있어서 볼보가 드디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동안에는 뭐 도요타나 렉서스가 항상 일 위를 차지했었는데 볼보가 거기에 또 올라왔습니다. 그만큼 차량에 대한 완성도뿐만 아니라 그 사후 에이에스 서비스까지 만족도를 높여온 것이 이번에 드디어 이제 이런 소비자 평가에서도 드러난 것 같아요. 사실 좀 반갑습니다. 이렇게 뭐 비엠더블유나 벤츠, 아우디 같이 국내에서 꾸준히 인기 있던 수입 브랜드뿐만 아니라 이제는 다른 제조사들, 특히나 이제 볼보 같은 경우에 가파르게 이제 성장이 증가하고 있고 소비자 만족도까지 높여오고 있다는 측면은 정말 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 바탕에는 역시나 이 에스 육십처럼 탄탄한 이 성-, 성능을 가지고 있고 품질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볼보 에스 육십은 사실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이제 T맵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된 부분이 있겠고요. 그리고 차량 외관에서도 살펴볼 때 말씀드렸던 차량 센서의 위치가 이제 바뀐 부분, 그리고 ADAS 패키지가 적용된 부분, 그 패키지가 이제 이 열 하단 쪽에 좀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다시 에스 육십을 시승하면서 느껴지는 부분은 뭐 차량의 퍼포먼스가 굉장히 경쾌한 모습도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굉장히 좀 편안하게 이제 운행할 수 있는 중형 세단이라는 점입니다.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속을 할 때 사운드도 정말 마음에 들고요. 전반적인 움직임 자체가 뭐 그렇게 차량이 무겁게 느껴지지 않는 가벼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스펜션의 세팅 자체도 지나치게 뭐 단단하지도 않고 지나치게 이제 부드러움을 추구하지도 않고 적당히 차량의 탄성을 유지하는 듯한 이러한 주행을 계속 만들어내는데요. 독일의 스포티한 이 주행성을 강조하는 브랜드라든지 편안함을 강조하고 있는 브랜드들과의 주행 감각과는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이 에스 육십보다는 브이 육십 크로스컨트리를 조금 더 좋아하기도 하고요. 좀 시승을 하길 바랬었는데, 어, 시승차가 좀 한정적으로 운영되다 보니까 저는 에스 육십만 좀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오천만 원대에 바우엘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을 탑재한 수입 세단을 만난다는 것도 사실 좀 환영할 만한 부분이죠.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내에는 이제 플로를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플로 서비스에 가입을 해야 되는데요. 일단 차량을 구매하면은 일 년 무료 사용권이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은 이 플로 서비스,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뭐 유튜브 뮤직 사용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차량에 연결하는 경우에 이제 음성으로 특정 가수라든지 음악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플로 서비스에서 select해서 이제 라이브러리를 구성한, 재생 목록으로 구성한 이제 음악 플레이어도 실행할 수가 있죠.
아리야, 최신 가요 틀어줘.
슬기의 이십팔 Reasons 들려드릴게요.
I kiss your brother. 그만 멈춰.
자, 저작권 때문에 일단 짧게만 한번 <laughs> 들어봤는데요. 역시나 이 바우어 윌킨스 사운드는 아주 중저음이 굉장히 강조된 멋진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수입차 선택하실 때 각 회사들의 그 사운드 시스템도 눈여겨보실 텐데요. 바우어 윌킨스는 뭐 한번 들어보시면 푹 빠질 수밖에 없는 사운드를 좀 들려주는 오디오 회사죠. 사실 이렇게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음성으로 사용하는 것이 저는 사실 이게 매번 평가를 하면서 이렇게 물리 버튼 많이 <laughs> 눌러주고 이 정확하지 않은 이 음성 서비스 때문에 오히려 좀 스트레스 유발한다고 과거에는 많이 좀 평가를 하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좀 생각해 보니까 더 많은 소비자들을 공략하기 위한 중요한 수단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요, 뭐 저만 해도 저희 조카들만 봐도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태블릿을 사용할 때 음성을 통해서 이제 메뉴를 선택하고 뭐 기능을 실행하는 것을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뭐 터치는 당연히 익숙한 것은 당연한 일이고요, 이제는요. 참 그런 것을 보면서 아, 이 아이들이 조금 더 커서 이제 차량을 구매할 때가 되면은 우리들보다, 지금의 세대들보다 훨씬 더 음성 명령을 좀 더 적극적으로 사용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그때쯤 되면 음, 각 음성 인식 시스템의 뭐 완성도 역시 높아질 테니까 조금 발음, 발음을 정확하게 못하고 흘리더라도 기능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볼보 코리아처럼 일찌감치 뭐 통신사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들은 그러한 시장을 조금 더 빠르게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잡는 것 같습니다. 물론 독자적으로 이제 구축한다면 더 좋긴 하겠지만 뭐 그런 비용 대비 뭐 결과를 볼 때 굉장히 비효율적이겠죠. 그래서 뭐 통신사라든지 음성인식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이티 기업들과 많이 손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볼보 에스육십은 오천만 원대 구매할 수 있는 수입 세단 가운데서는 뭐 여러 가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사용이라든지 주행에서의 안정감, 편안함, 그리고 실제 퍼포먼스 역시 뭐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물론 굉장히 뭐 스포티한 차량은 아니고요. 일상에서 정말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아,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부분이 있는데 이번에 이 측면의 사이드 미러에도 이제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이 됐습니다. 기존에는 이 전면부 유리와 이 썬루프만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됐었는데요. 어, 차량의 이 엔브이에이치의 성능을 한층 더 높인 변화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사실 뭐 전체적인 차량이 굉장히 정숙한 차량은 아닙니다. 상위 모델인 뭐 에스 구십을 에스 구십과 비교한다면 소음이 큰 편은 있지만 뭐 경쟁 모델들과 비교할 때 정숙성은 준수한 수준이고요. 이제 이중접합 유리를 사용하면서 차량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도 한층 더 잡아주는 이러한 변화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전해드리고 싶은 이슈는요, 볼보 이엑스 구십입니다. 볼보의 플래그십 전기 에스유브이가 이제 공개가 될 텐데요. 최근에 에스 육십 출시 행사에서 아태 지역 대표분이 이제 아시아에서는, 아시아 지역에서는 한국 시장에서 최초로 이 이엑스 구십을 공개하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만큼 뭐 한국 시장의 중요성을 좀 강조하고 있는 부분도 되는 것 같고요. 이엑스 구십 같은 경우에는요, 뭐 요즘 사실 전기 에스유브이들 많이 출시가 되고 있지만 이 볼보이, 볼보가 출시하는 에스유브이, 전기 에스유브이인 만큼 뭐 전기 차, 전기차로서의 성능, 뭐 효율성 이런 부분들은 차치하고라도 볼보의 안전성도 충분히 가져가는 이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임을 좀 강조를 했습니다. 볼보 이엑스 구십 같은 경우에는 천장 루프에 여러 가지 센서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뭐 다른 전기 에스유브이와 비교할 때, 뭐 최근에 출시되고 있는 전기차들과 비교할 때도 다양한 센서를 가장 엄, 굉장히 많은 수의 센서를 이게 탑재를 하고 있는 차량이거든요. 이러한 센서들이 뭐 주행 보조 시스템으로도 충분히 활용되겠지만 차량의 삼백육십 도를 안전하게 확인하고 주행하는데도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정말 안전한 이 전기 에스유브이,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서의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좀 기대도 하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볼보 에스 육십 속초에서 좀 시승을 해봤습니다. 짧게 좀 시승을 해봤는데요. 사실 뭐 변화점이 크지 않으니까 이 정도만 <laughs> 시승을 해봐도 변화점은 뭐 충분히 느낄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든 전차종의 T맵, 오토 기능들을 좀 탑재를 하고 있다는 점, 이런 것이 가장 중요한 변화 포인트일 것 같고요. 올해도 볼보는 국내 시장에서 굉장히 좋은 실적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기대가 되는데요. 바로 거기에는 지금 시승하고 있는 에스 육십처럼 여러 가지 만족도가 높은 차량들이 아마 좀 기여를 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홍이었고요. 또 저는 다음 시승을 통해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